올 초에 북토트가 나와서 <laughs> 네, 의사 선생님들이 이 IWC 많이 찾더라고요.
디올에서 나오신 거 아니시죠, 지금? 아, 약간의 이렇게 빈티지한 디올 좋아해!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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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반갑습니다. 처음에 만난 거는 저 헤지스 팝업 때 오셔가지고 과자 이렇게 딱 간식 먹으라고 하시고 핸드크림이랑 이런 거 막 편지 써주셔가지고 실은 그거 제가 화장대에 딱 붙여놨거든요, 편지를.
팝업, 팝업에서 만났었어요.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되게 감동을 받았는데 이번에 좋은 기회가 있어서 소개시켜 주시라.
네.
우리 따사미 중에 따사미.
여러분들께 그냥 제가 갖고 있는 거 조금 갖고 나왔어요.
네. 네.
지금은 직장을 안 다니다 보니까 조금 편한 가방을 찾게 되더라고요.
네.
올 초에 가죽 제품이 같이, 어, 매칭된 북토트가 나와서, 어, 제가 이거를 구입하게 됐어요.
맞아요. 옆부분이랑. 네. 이게 이전 버전은 이 자가드 혹겹으로 되어 있어서 안쪽에도 무늬가 있었는데, 네.
음, 네네. 네, 그래서 좀 탄탄한 버팀이 되고 있고, 네네.
새로 나온 요거는 안에 안감이 되어져 가지고 그 얘네가 본딩 오염 그런 게 좀 이슈가 있었잖아요.
네. 네, 이슈, 그 이슈에서는 조금 괜찮을 것 같아서,
네, 맞아요. 중요한 일 있을 때 주로, 그죠?
네네. 그리고
이따가 저런 에코백도 보여주실 거예요? <laughs>
<laughs> 지갑 갖고 다니고, 디올은 예쁜 지갑 참 많은데,
네. 디올에서 나오신 거 아니시죠, 지금?
네, 디올에서 나온 건 아니고,
<laughs> 여성스러우면서 블링블링한 맛도 있고.
그냥, 어, 네. 제가 사실 나이가 오십 대 초반인데 편리하게 사용하기 좋은 아이템이라서 카드 앞쪽에도 넣고 뒤에 세 개 넣을 수 있고요.
네. 음. 음. 네.
굳이 이거를 사셔야 되냐고 하셨어요.
아, 진짜?
네, 매장에서 예쁜 거 많은데.
어.
근데 제가 딱 이게 들어보고, 어, 넣을 거 생각하니까 저한테 잘 최애템이 됐고, 지금 어디 외출할 때 이거랑 딱 핸드폰만 들고 차 운전을 할 수도 있고 동네 마트도 나갈 수 있고, 그래서 이게 되게 편리하게, 예, 사용을 하고 있고, 제가 봄 웜톤이거든요.
네. 네. 어울려서. 어. 어. 음. 좋아요. 어.
그래서 저한테는 핑크 골드가 어울리긴 하대요.
아.
근데 이 골드톤이 아무래도, 어, 이렇게 진주랑 매칭해서 어울리고, 예, 귀걸이도 <laughs> 제가 귀를 안 뚫었어요.
귀걸이도 귀 한 번만 보여주시겠습니까? 귀걸이. 어, 클립으로 되어 있는 거 쓰시는구나.
예, 클립으로 된 게 그래도 인기 있는 아이템들 한 네다섯 가지는 클립 형태로 된 게 판매를 해서 몇 가지 제가 사서 데일리로 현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하고 있습니까? 손목도 한 번만 털어주시죠.
그래서 뭐, 네, 까르띠에 많이 알고 있는 펜더 시계입니다.
아, 이건 펜디, 펜더, 펜더. 얘네가 체인이 다른 모델들이랑 다른데 얇네 좀.
이게 시계가 예쁜 거 되게 많잖아요. 근데 사람마다 어울리는 시계가 있더라고요.
네. 맞아.
근데 이거 딱 했을 때 이게 제일 잘 어울려서 이걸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보통 알고 있는 더블유 컨셉이나 이십구 센티미터 뭐 이런 데 있는 벨트들이 제가 조금 통통하다 보니까 사이즈가 안 맞더라고요.
어. 네. 네.
다시 구멍을 뚫어야 되고, 우연히 디올 매장에 가서 벨트를 물어봤더니 치수가 큰 것까지 나오더라고요.
어. 네.
제 치수 이십 중후반에 있는.
어. 얘는 작은 조약돌들이랑 같이 광을 내서 약간의 이렇게 빈티지한 막, 네, 그런 거를 스크래치를 내서 그런 빈티지한 맛을 살리는 거거든요.
아, 아, 무광처럼. 네. 음, 어, 네. 그 다음에 네.
이것만 산 게 아니다.
<laughs> 그거보다 조금 얇은 거 니트 위에나 원피스 위에 할 수 있겠다.
아, 그치? 맞아.
진주가 있고 금이 조금 반짝반짝해서 포인트가 되고 자켓 속 안에 이제 뭐 이렇게 니트 같은 거 입으면 그 위에 하면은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
어, 어, 그쵸. 네. 네.
신발 밑창 <laughs> 수선하러 갔다가 이거 하나 겟을.
네.
좀 특이한 게 여기에 좀 반짝이는 재질로 되어 있고, 네.
네. 이렇게 소재도 가죽도 펄감이기 때문에.
어, 조금 어두운 그 큐빅이잖아요.
네.
블랙 큐빅이 박혀 있는데, 근데 이게 저한테는 또 어울리더라고요.
네.
다른 밝은 색깔 큐빅보다. 뒷면은 이제 이렇게 은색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하고 있는 허리, 어, 예, 허리 좀 날씬하게 찍어주세요.
어, 그쵸. 뒷면도 실버고. 이거는 신상이잖아요. 네. 그거도 불가능합니다.
<laughs> 안 돼요.
<laughs> 이거 미스 디올 이번에 신상으로 나오는 아이 아닙니까?
어, 네네. 그래서 구경하러 제가 이제 귀걸이 다른 제품으로 교환하라고 해서 갔는데 이게 있어서 이제 이거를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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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구입한 것이 아니다.
블랙 옷을 많이 입다 보니까 스카프를 자주 하게 됐어요.
네. 네.
어, 제가 분홍색 하고 싶거든요. 모든 사람의 로망이죠, 여자분들.
네. 네.
근데 이 분홍색이 저한테 잘 어울리더라고요.
어, 보통의 그 스카프랑 모양이 좀 틀리잖아요.
해요. 예.
요새 이런 것들이 많이.
예. 그래서 그렇게 접어서 그냥 툭 내려도 되고, 어, 예.
아, 이렇게? 이 그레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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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예뻐.
아, 카메라 지금 삐뚤어진 것 같은데 괜찮나요?
저한테, 응, 어떻게.
<laughs>
<laughs> 어, 너무 잘 어울려요.
괜찮습니까?
어, 네.
이렇게.
아, 예쁘다.
근데 이 패턴이 새로 나온 거라서 요새 매장 가니까 다 도배가 돼 있더라고요.
예. 어, 근데 이게 저한테 목이 조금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무늬더라고요.
어. 여러분, 자, 이 디올 언니의 스카프가 이만큼 나왔어요. 근데 언니가 얼굴 공개가 힘드니까 제가 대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재밌네.
이것도, 예, 이것도 최근에 산 건데, 딱 찰떡이다.
어. 이거 어떻게 매셨어요?
어, 그거 이제 그냥 앞으로 두 번 묶어가지고, 아, 목이 가느시니까 두 번 묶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도. 어.
<laughs> 저는 안 그렇게 됩니다. <laughs> 어, 예뻐요, 예뻐, 예뻐요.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옆으로.
예, 두 가지 색 패턴이 다 잘 보여요. 어. 어떻게 디올 매장 가셔야 되겠어요.
돈이 없습니다, 지금. 이거, <laughs> 여러분, 이거.
아, 그거, 그거 팔아야겠네.
<laughs> 이거 인기가 많아서 사람들 많이 사더라고요.
예. 어, 네네.
이게 앞뒤로 돼 있으니까 그때 좋다고 하셨죠, 뭔가.
예. 그래서 약간 한번 꼬면은 두 가지 패턴이 보이게 이제 묶을 수 있다고 이렇게 X자로 꼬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아, 같이 보이게. 음, 얘는, 아, 앞에는 꽃무늬고.
예, 봄에 샀었거든요. 예, 그 나비랑 있는, 어, 어, 너무 어울려요. 어떡해.
어떡해, 이거.
줄 수는 없고 사진으로만 남기세요. 근데 이것도 블랙인데 저한테 어두워 보이잖아요.
어. 네. 네.
하면 또 그런 느낌이 아니고, 예.
아, 그렇진 아니에요?
어, 너무 예뻐요.
아, 근데.
진주 목걸이도 그렇고.
아니, 근데 그러면은 블랙 옷을 입고 요거는 색감이 있는 느낌으로 하고 또 화사한 느낌으로 하고 이유가 있네요.
예, 예, 네네. 예. 좀 고급스러운, 예, 느낌으로.
설득이 되었습니다.
어, 음.
이거 제일, 어, 어깨, 음.
이거는 이제 가을 겨울에, 작년 가을에 샀는데, 코트 위에 두르고 다니고, 뭐, 잠바 위에도 두르고 다니고, 그러면은 다,
이걸 하고 저 가방까지 들고 가면 저기 백 미터 전부터 <laughs> 난 디올 좋아해! <laughs> 언니들의 빨간 <laughs> 립스틱.
<laughs> 네. 그냥 가볍게 바를 때 지금 <laughs> 그냥 선크림에 가볍게 바르고 동네 나갈 때 사용하는 립스틱.
가볍게 바른다고요? 이 색깔을요? 네. 아.
루즈 팝업 할 때 성수동에서 구입을 했고 원하는 색상은 다 떨어져서 이거 하나 구입했습니다.
아. 네. 아. 아, 근데 예쁘다. 케이스가 너무 예쁘네요.
네. 그리고 향수예요.
어.
고체 향수라서 어, 이거 돌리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네, 네, 노빠꾸입니다.
아. 아, 얘도 노빠꾸. 어, 그렇구나.
<laughs> 귓볼이나 이런 데 할 때 가볍게 제, 저는 원래 평상시에는 그 샤넬의 샹스 핑크색 많이 사용하는데 이 향수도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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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잉. 어. 미스 신선.
팩트 하나 구입하러 갔다가 이것저것 강배한 건 아니고 제가, <laughs> 제가 원해서 소개해 주신 걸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아. 따사미님들이 집에서 제 영상을 보면서 얼마나 내 거를 보여주고 싶었을까 <laughs> 지금 그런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아이템은 안 나온 것 같아서 제가 아이더블유씨에서 아프기 직전, 아, 제가 좀 아팠었는데 아프기 직전에 제가 저한테 준 생일 선물이었어요.
어. 어. 아. 네. 지금 건강하시죠?
네네, 지금 건강합니다.
그럼 내가 지적인 느낌이 들었어. 나는 좀.
어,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제가 병원에서 조금 치료 오랫동안 받았잖아요.
네. 네.
의사 선생님들이 이 IWC 많이 차더라고요.
아, 병원에서도 따사를 하신 거예요?
<laughs> 그건 아닌데 제가 차고서 보니까 시계를 차고 계시더라고요.
네. 음. 양손에 시계를 차고 진행을 하고 있어.
네, 제가 귀를 안 뚫었어요. 좀 무서워가지고.
네.
그래서 귀지 겸용 클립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예, 이렇게 이거 인기 있는 아이템이잖아요.
네. 어, 이 디자인이 클립으로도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게. 맞아요. 이게 인기 많잖아요.
예, 요거는 핑크 골드예요. 그 골드 뷰티.
저희 시어머님도 귀를 안 뚫으셨어요.
어,
저한테 티파니를 물려주신 게 있는데 저는 침을 다시 수선해서 막 달고 그랬거든요.
어, 요거는 조금 커도 저한테 어울리더라고요.
이것도 예쁘네요. 어. 이거 약간 디테일도 되게 예쁘다.
예, 예. 그 당시 조금 비쌌던 것 같아요. 다른 이런 거보다는.
어, 그런 귀걸이보다.
진짜, 네네. 이거 진짜 귀 뚫어야지만 할 수 있을 것 같은 귀걸이가 이제 클립 형태로 이렇게 나와서 로저비비의 그런 시그니처 아이템으로 된 거.
그쵸. 어, 여성스러운 거 좋아하시나 보다.
예, 이거는 그 봄 웜 톤이라고 해서 골드가 저한테 잘 어울린다 그랬는데, 어, 그러면 은색 귀걸이 제품을 하지 말아요 라고 얘기했더니 반짝이는 것들을 같이 하면은 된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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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괜찮대요. 네.
보니까 저한테 이게 잘 어울려서 이거 말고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귀 안 뚫으신 따사민 분들을 위해서 요 샤넬이나 디올 가면 있다.
네. 분들. 아우, 초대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그게 자랑할 데가 없네요. 요즘 직장 생활을 안 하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항상 갖고 다니는 가방입니다.
네. 네. 이영자님이 들고 다니시는 걸 보셨다고?
네, 이영자님은 아마 이거보다 조금 큰 칠링 와인백?
어, 어,
그걸 들고 나오는 걸 제가 보다 어, 저거 내가 산 거다 하고, 이게 타포린 소재로 돼서 되게 가벼워요.
어, 네, 네. 소재, 네.
제가 그람을 찾아봤더니 백 그램이더라고요.
네. 어, 네.
이렇게 이게 물병 같은 것도 넣을 수 있고 간단하게 멜 수 있는 제품도 같이 팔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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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이만 원대였거든요. 꼭 물병 아니어도 핸드폰, 뭐 카드 지갑, 예, 간단하게 친구 만나러 나갈 때도 써도 되고 끈도 다 길이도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네. 아, 가벼운 거. 요거, 음.
요것도 지금 되게 편리하게 사용하고 타포린 재질이라서 편하고요. 펠로우라는 브랜드예요. 이거 얼음 엄청 오래가고 조금 고급스럽게 생겼죠.
네. 어. 네.
이 안에 한 번 더 이렇게 있어서 물 나올 때 이렇게 아이스크림 넣어놔도 녹지 않아서 집에서 몇 시간 동안도 시원하게 먹을 수 있고, 또 이거에 세트로 뚜껑이 다른 것들이 같이 팔아요.
오. 얼음은 어느 정도 오래 가나요? 오, 괜찮아요. 슬러시 같은. 네.
뉴믹스라는 커피를 최근에 더 현대 팝업을 가서 보고서 알게 됐어요.
어. 네.
맥심 커피에 조금 고급스럽고 맛있는 버전?
진짜? 어, 기대된다.
네.
한국인의 소울이 담긴 믹스커피의 재탄생.
네네.
와, 이런 멘트 어떻게 재, 만들 네.
어, 우리 보통 맥심 커피 제일 맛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요거 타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물 양을 많이 넣는 건 아니에요. 이게 되게 많아 보이잖아요.
아.
이십 그램이면.
네.
근데 그렇지 않게 먹으면서도 어, 예, 이게 달콤하면서 맛있는.
기대되네요. 네. 저한테 오실 때 아까 이런 선물 바구니를 주셨어요.
네.
간식 바구니를.
어, 제가 좋아하는 간식 오늘 만나러 온다고 따사미님이랑 또삼언니 드리려고.
요, 어, 어, 여기, 어, <laughs> 여기 커피 믹스 요거 내일 집에서 편집하면서 먹어야지.
<laughs> 네네. 네네.
신난다. 네.
이런 레몬즙 같은 거. 레몬즙 되게 종류 많죠.
그쵸. 네.
그래서 레몬즙 물에 이거 타서 먹으면 다이어트 효과도 있대요.
음. 어.
레몬즙이. 예.
속이 막 그 레몬 먹으면은 뭔가 네, 괜찮대요.
어, 이게 알칼리 성분이라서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것 때문에 고민이었는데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네, 그래서 이거 요즘 사람들이 많이 먹는 게 무슨, 무슨 주스 뭐 이런 거 많이 먹잖아요.
맞아요.
갈아서 먹는 거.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것까지는 못 먹더라도 이거 물에 한 포 타서 시원하게 먹으면은 개운하고 맛 괜찮으니까 한번 드셔보길, 예, 추천드리고, 이제 볼펜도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네. 네. 아, 네. 항산화.
저 오십 대 초반이라 그랬잖아요.
네.
이 펜텔에서 나온 이 볼펜이 조금만 써도 가볍게 글씨가 써져요.
네.
어르신들 사드리면 너무 좋으니까 부드럽게 써져요.
네. 세상에, 그러게.
그 네임펜처럼 약간 아주 잘 쓰고 있고, 예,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보시지 못한 볼펜도 하나.
쓱쓱. 이게 잘 써지면 속도감도 나잖아, 쓸 때. 어.
여기 보이나요? 사과?
아, 출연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애플에서 네, 직원들만 살 수 있는, 네, 저희 조카가 미국 애플에 있습니다.
어, 애플에 누가 직원이 있나요? 어, 진짜? 멋있다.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laughs> 지금 아끼고 있어요. 이거 하나에 되게 비싸요.
얼마입니까?
이거 하면 수십 자루 살 정도.
진짜? 어, 근데 이거 필기감 되게 좋다.
네. 네네. 저도 아끼고 있습니다.
제가 아끼는데 걔- 내가 별표 다섯 개 쳤어, 지금.
이, 어, 네. 아끼고요. <laughs> 오천 원어치 썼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오늘 돈 많이 썼다.
네.
리스.
요것도 좀 귀여운 아이템인데, 제가 또삼언니 채널 보면서 저 귀여운 거 좋아한다고 답글 남긴 적이 있는데, 따님처럼.
음. 네. 네.
<laughs> 그래서 귀여운 거 좋아해서 이거 싱가포르 유니버셜 스튜디오 갔다가 장바구니가 팔아서 샀는데, 이거 어디서 사셨어요?
아, 맞아요. 네. 아.
하고 꼭 진짜 백화점에 가면은 한 번씩 꼭 물어보시는.
어. 정말 귀엽네.
네, 그래서 이거 간단하게 뭐 살 때 이제 갖고 다니는 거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핸드폰 충전기 많이들 이런 모양 사용하시잖아요.
네.
아이워크 건데 이거는 고속 충전이 돼요.
맞아요. 네. 어.
이거보다 좀 저렴한 거, 이거 반 가격? 한 삼분의 일 가격들을 많이 구입해서 저도 사용했는데, 이거는 일반 충전기, 고속 충전기 꼽는 것보다 조금 더 빠르게 충전이 돼서 핸드폰 충전기는 꼭 이제 가방에 가지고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네. 네. 아. 오, 쓰고 계십니까? 아, 그거 있잖아요. 그거. 여태까지 따라 산 거.
어, 네, 맞아. 어, 맞아, 맞아. 꺼내와야지.
<laughs> 그중에서 가장 먼저.
이거 너무 인기 아이템이었죠. 그리고 이거 언젠가에 나왔던 립, 립.
어, 이거. 아, 진짜 좋아하셔서.
어, 그리고 요거 이거 진주 목걸이. 네, 헤지스 팝업에서 샀던 홈페이지에서 하나 더 내가 진정한 따사미다.
네.
<laughs> 맨 처음에 제가 따라 산 게 아마 릴링 가방 줄이 길어서 이렇게 한 번씩 묶어가지고, 예, <laughs> 알려주셔가지고.
아, 그쵸. 아, 그쵸, 저. <laughs> 체인. 네, 제가 이거 이렇게
네네, 핸드폰 이렇게 넣으면은 쏙 들어가서, 예.
쏙 넣으면은, 그쵸. 그리고 여기는 에어팟 같은 거 넣으면 된다고 그때.
어, 네네. 어, 네, 넣으면 돼서 이거 너무 예쁘고, 이거 나이 든 저 오십 대 초반이어도 <laughs> 메고 다녀도 어, 어색하지 않게 잘 들고 다녔었고요.
근데 이건 어색하지 않은? 이걸 안 모셨으면 어쩔 뻔했어요.
모르게요. 오늘 또삼 언니 만나서 저 이렇게 소개하게 돼서 영광이었습니다.
네. 지금 시계 차, 지금 쌍시계 차고 계신 거죠?
<laughs> 네.
<laughs> 항상 애청 감사드리고 저희 올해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따뜻한 댓글 부탁드릴게요.
<laughs> 안녕. 어, 이거 너무 예쁘네요.
한 육 년 전쯤에 샀는데요.
음, 네.
가격대 괜찮고 많이 들어가는 거.
네. 음.
그러면서도 그냥 편안하게 들 수 있는 거 했는데 끈 길이가 어깨에 멜 수 있는 길이.
네. 아.
여기 원래 거울이 하나 달려 있었거든요.
네.
너무 소리가 나가지고 제가 뺐는데 여기 이렇게 샤넬 글씨도 예쁘게 박혀 있어서 요거는 진짜로 데일리로 캐주얼이나 선크림 바르고 동네 나갈 때도.
아. 음. 네. 잘 드시는 거? 샤넬까지. 감사합니다.